일단은 셔츠는 large 사이즈, 팬츠는 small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설명을 들었는데 홀리선이 살짝 조금 더 스포티하게 나왔다고 하는데 일단 이 셔츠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이 질감이랑 이 색감이 진짜 지금 캐주얼 브랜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색감은 또 지금 아직까지는 처음 봤거든요, 홀리선에서. 그래서 되게 이쁘다고 느껴지고 이제 large 사이즈에서 어깨는 여유 있고 포켓은 꽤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단추는 이렇게 살짝 glossy한 느낌이면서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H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카라각은 이렇게 살짝 날렵하게 되어 있으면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봉제 같은 거는 당연히 깔끔하고 소매는 이런 round cuffs의 two button, 이 원단 느낌이 살짝 이렇게 데님 같아 보이기도 하면서 되게 이쁘죠? 색감도 되게 이쁘고 약간 녹색이라고 할까요? 이 녹색과 흰색 그리고 이렇게 살짝 빈티지한 이런 washing감 같은 느낌이 되게 이쁩니다. 이게 large 사이즈에서 기장감은 저한테 좀 길어요. 이렇게 엉덩이 정도 오는 기장감에서 저는 그냥 small 사이즈 입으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팬츠도 이제 진짜 이쁜데 이 팬츠도 S 사이즈입니다. 일단은 이건 데님인데 살짝 그런 작년보다 좀 덜 wide해진, 조금 더 regular해진 핏감의 데님이고 되게 편해요. 이게 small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미디는 살짝 여유가 있고 이런 리벳에다가 이렇게 사이드 포켓 하고 뒤쪽엔 back pocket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저한테 small 사이즈여도 기장이 조금 길지만 이게 regular한 핏감이다 보니까 바닥에 안 끌리고 신발에 쌓여가지고 기장 수선 안 해도 된다는 점이 되게 괜찮죠? 이제 원단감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이렇게 보니까 약간 검은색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약간 그린기? 녹색이 진한 녹색 정도? 올리브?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되게 매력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캐피탈 스웨이드 자켓 large 사이즈고요. 일단은 이게 터치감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엄청 부드럽고 large 사이즈인데 이게 크긴 한데 이 정도면은 그냥 적당한 느낌? 그래서 small 사이즈나 medium 사이즈 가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게 보통 무거운 게 많은데 무겁지 않고 그냥 가볍게 입기 좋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라가 깔끔하고 이런 지퍼 라인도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는데 여기 단추에도 이렇게 H 홀리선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중간 부분에는 절개 라인이 있고 여기에는 이런 포켓이 있어서 이렇게 캐주얼하게 손 넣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기 있는 조명이 살짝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데님 색깔이 이게 어두워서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진짜 이런 색감이에요. 색감이 되게 오묘합니다.
여기 안감은 이런 식으로 딱 착용감이 되게 좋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어깨는 이런 식으로 좀 여유있게 나왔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라지 사이즈를 입어도 막 엄청 큰 느낌은 아닙니다. 딱 캐주얼한 느낌? 소매는 이렇게 one button에 플리츠가 잡혀있어요. 이 스웨이드 느낌이 되게 고급스럽고 부드럽고 좋습니다. 딱 그냥 비슷한 색깔끼리 매치했는데 색감 조합이 되게 예쁘죠. 오늘의 또 특급 게스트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31살 김성민이라고 하고요.
네.
지금은 PD로 일을 방송사에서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이게 지금 스펙이 어떻게 되시죠? 키가?
181에 70kg입니다.
181, 181이 입는 홀리선.
<laughs>
전부 라지.
네, 지금 입고 있는 거 전부 라지 사이즈.
아니 이게 나도 아까 어떻게 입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신발은 어디 거죠?
신발 여기 피팅룸에서 있는 거 그대로. 지금 제가 갖고 온 거는 너무 샤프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입고 나가도 될 것 같을. <laughs> 그러니까 입었을 때 착용감이 어떤지 한번.
손으로 맞춰봤어요. 되게 좀 약간 안에 셔츠는 바스락거리는 느낌이라 좀 근데 바스락거리는데 막 빳빳하진 않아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얘는 제가 이런 느낌의 소재 옷을 많이 안 입어봤는데 너무 부드럽고 뭔가 지금 그대로 입고 나가고 싶을 정도의 네, 너무 착용감이 좋았어요.
그쵸. 감사합니다. 역시 181이 딱 정 사이즈로 입으니까 되게 예쁘네요. <laughs> 다음은 제인 데님 셔츠 라지 사이즈고요. 이게 아까 보니까 이름부터가 데님 셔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데님처럼 표현한 게 맞았고, 일단 이것도 핏은 동일합니다. 어깨 여유 있고 카라가 깔끔하고 이런 플라켓에 사각 커프스의 two button이어서 색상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셔츠 특징이 데님 셔츠들이면 보통 이런 인디고 컬러에 안에가 흰색인 게 많잖아요. 이렇게 살짝 빈티지한 황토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살짝 올리브 컬러랑 이런 인디고 컬러랑 매치를 했는데 사실 그게 되게 기본적인 조합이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거기다 살짝 이제 변형을 줘가지고 되게 기본적인 색감인데 좀 남달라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 그래서 되게 좀 기본적인 색감 조합에 질리셨던 분들은 이렇게 새 색감으로 매치를 해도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 쪽에는 이렇게 센터에 플리츠가 잡혀 있어서 활동성을 편하게 되어 있어요.
다음은 스웨이드 캐피탈 스웨이드 자켓 medium 사이즈로 착용해봤고 이제 dark navy 컬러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게 원단이 너무 비싸서 원래는 홀리선에서 small, medium, large로 나오는데 medium large만 출시했다고 해요. 그래서 저랑 같은 스펙이신 분들은 아마 구매를 하신다면 무조건 medium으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medium이어서 어깨는 이렇게 살짝 여유가 있고 카라각은 살짝 이렇게 큼직하게 나와서 이렇게 셔츠랑 layered 했을 때 되게 이쁘죠. 그리고 이 스웨이드 느낌이 엄청 고급스러워서 이런 데님 셔츠랑 매치를 했을 때 되게 딱 캐주얼하면서 되게 감도 있는 느낌입니다. 핏이 진짜 이쁘고 이 터치감도 되게 좋고 착용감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캐주얼한 코디에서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주려면은 이제 옷을 아는 사람만 봤을 때 좀 느껴지는데 이 스웨이드 느낌은 그냥 누가 봐도 딱 고급스러운 느낌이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two button의 cuffs 그리고 기장은 아까 large 사이즈랑 비교해도 막 엄청 큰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죠. 이렇게 엉덩이 정도 가리고 이렇게 딱 미디 시작하는 정도로 오는 그냥 카코트급 정도의 기장감입니다. 카코트보다 조금 짧은 하프코트 정도? 그래서 그냥 간절기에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색 조합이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타이프라이터 셔츠 large 컵 사이즈고요. 이제 large 사이즈여서 어깨는 저한테 좀 크고 소매도 이렇게 깁니다. 총장은 이제 미디보다 살짝 밑에 엉덩이를 딱 가리는 정도의 기장감이에요. 역시나 포켓은 큼직하고 이쪽만 이렇게 꺾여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카라각은 이렇게 살짝 샤프한 느낌의 적당한 높이를 가지고 있고 단추는 역시 glossy하면서 이게 영상에선 자세히 안 보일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 H 로고가 여기 있어요. 이게 딱 홀리선 셔츠 포인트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살짝 라운드하게 들어가면서 gusset이 거의 없습니다. 네, gusset이 없어요. gusset 없이 이렇게 웨이브 되면서 들어가는 핏이고 이게 몸에 탁 붙는 fit보다는 이렇게 살짝 빼어입기 좋은 캐주얼한 핏의 셔츠입니다. 일단 이것도 아까 데님 셔츠는 사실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그만큼 감도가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런 타이프라이터 셔츠는 호불호 없이 그냥 색감이 되게 이쁘니까 가볍게 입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타이프라이터 셔츠는 가볍고 경쾌하게 걸치기 좋아가지고 daily하게 입기 좋아가지고 추천드려요. 이 색감도 되게 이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소매는 이렇게 round cuffs의 two pleats로 되어 있어요. 등 쪽에는 이렇게 센터에 플리츠가 잡혀있습니다. 그냥 입었을 때 딱 기분 좋은 홀리선이 잘하는 그런 느낌의 셔츠예요. 다음은 집업 자켓 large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이번에 홀리선이 좀 더 스포티하게 나온다고 해서 그런지 확실히 이런 딱 봐도 스포티한 느낌의 자켓이 있었어요. 이 지퍼 라인이 배색이 이런 아이보리 컬러로 들어가고 몸판은 이런 좀 더 deep한 그린 컬러에 어깨는 레글론, 그리고 여기 슬래시 지퍼도 이런 지퍼로 되어 있고 소매 시보리는 이렇게 부드럽게 되어 있는데 이런 봉제 같은 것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런 지퍼 라인 옆에 한 번 더 봉제를 해서 좀 더 튼튼하게 만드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렇게 밑단에도 밴딩이 있어서, 밴딩 시보리가 있어서 핏을 이렇게 과하지 않게 잡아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퍼는 YKK 2Way로 되어 있고 이런 스포티한 저지에서 많이 쓰는 그런 지퍼 헤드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셔츠랑 보이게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하이 넥까지 올려서 스포티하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 느낌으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런 지퍼를 풀었을 때 이 라인들이 어떻게 떨어지느냐에 따라 좀 느낌이 다른데 이 라인이 되게 좀 깔끔하게 이렇게 곡선지게 떨어지지 않나요? 그래서 조금 더 캐주얼하고 담백한 느낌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감에는 여기 이렇게 재원단을 사용한 것 같은 포켓이 있고 여기 홀리선 로고랑 안감은 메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감 포켓이 이런 좀 특별한? 특별하지 않네요. 일반적인 포켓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터치감은 되게 가볍고 부드럽고 탄탄한 느낌의 그런 나일론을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터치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뭐 운동할 때나 데일리 할 때나 되게 전천후로 입기 좋은 그런 자켓인 것 같습니다. 이런 좀 운동 좋아하시면서 좀 나이 좀 있고 캐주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입고 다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것도 데님 셔츠 블루 컬러인데 핏이랑 디테일은 동일하니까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감을 좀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드는 데님 셔츠입니다. 이것도 그냥 하늘색이 아니어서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데님 셔츠 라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스프라이트 셔츠인데 색감이 되게 예뻐요. 이런 하늘색의 화이트 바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여름에 입었을 때 되게 좀 시원한 느낌, 경쾌한 느낌을 주기 좋고, 그리고 아까 입었던 데님 셔츠라던가 타이프라이터 셔츠보다 조금 더 이런 옥스퍼드 면단 코튼으로 된 느낌이어서 조금 더 탄탄한 느낌이면서 살짝 각진 느낌? 각이 진 느낌은 아닌데 상대적으로 좀 더 탄탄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라각은 아까 셔츠들보다 덜 날카롭죠. 그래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되어 있는 느낌이 들고, 이 각도 적당하고 이 플라켓의 단추, 여기도 이렇게 글로시하면서 HE 로고가 있습니다. 여기 포켓도 똑같이 이렇게 포켓이 여기가 꺾여 있으면 이런 홀리선의 포켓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이 기장을 라지 사이즈에서 이렇게 미디부터 엉덩이 정도 가리는 저한테 조금 긴 기장감이고, 여기는 이렇게 라운드하게 되면서 거셋 없이 이렇게 물 흐르듯이 내려갑니다. 어깨는 이렇게 여유 있고 팔은 이 정도 이렇게 손목을 꺼내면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려요. 여기도 이런 round cuffs의 two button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탄탄하면서 막 불편하지 않고 그냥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 똑같이 센터에 플리츠.
딱 여름에 단품으로 입기 좋을 것 같고 이런 살짝 그린 컬러 팬츠당도 나쁘지 않지만 이제 데님 팬츠라던가 이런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들이랑 매치했을 때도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해링턴 자켓 라지 사이즈입니다. 일단은 이 해링턴 자켓이 이것도 역시나 다른 브랜드에서 없던 맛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카라는 이렇게 살짝 좀 큼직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퍼는 이런 YKK2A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끝까지 올리고 내려봤거든요. 그러면 이 라인이 지퍼 라인을 잠가서 조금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되게 매력있어요. 그리고 이 원단감이 이 원단 자체가 이렇게 살짝 crease하게 잡혀 있어서 되게 포인트 되면서 되게 이쁩니다. 어깨는 이렇게 래글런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는 포켓이 있는데 이 플랩은, 단추 플랩은 이제 페이크고 이렇게 손을 편하게 넣기 좋아. 그리고 밑단은 여기서 보면은 딱히 티가 안 나잖아요. 근데 여기를 돌리면 여기가 살짝 밴딩입니다. 밴딩 시보리로 되어 있는데 이 원단 스프라이트랑 crease한 느낌 때문에 이 밴딩이 티가 안 나요, 별로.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 타고 이렇게 딱 붙는데 이게 되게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 기장감은 이렇게 딱 미리 시작하기 전에 낭심에서 딱 걸리는 느낌? 여기도 딱 엉덩이 중간 정도? 그래서 딱 캐주얼하면서 딱 일반적인 미드 기장감? 적당한 기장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팔 부분에는 이렇게 홀리선에서 자주 하는 이런 다트 디테일이 잡혀있고 등 튜브에는 뭐 딱히 없네요. 원단 말고. 소매는 이렇게 사각 cuffs에 플리츠가 잡혀있는데 이 단추도 화이트 컬러인데 그냥 화이트 말고 이런 살짝 옥돌 같은 느낌으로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블루종 같은 거 다 있으신 분들은 이런 포인트 블루종을 하나 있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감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안쪽은 이런 살짝 울 같은 되게 얇은 울처럼 되어 있고 안에 포켓은 재원단을 사용했는데 여기 솜에 넣는 부분이 안 보이는데 딱 넣었을 때 착용감이 엄청 좋거든요. 아마 정확하진 않은데 그런 비스코스 레이온을 사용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딱 넣었을 때 기분이 되게 좋다. 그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지 사이즈. 그리고 이거는 똑같이 해링턴 자켓 라지 사이즈고요. 컬러는 노스 그린 컬러입니다. 디테일은 동일하니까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스 그린 컬러가 카메라가 정확히 담기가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실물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색감이 되게 오묘하고 이런 컬러는 진짜 거의 본 적이 별로 없는? 근데 이 바지랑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딱 그냥 티셔츠 하나랑 입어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trucker 자켓 라지 사이즈랑 이제 데님 컬러 이제 아마 브라운이랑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S 사이즈여서 아까랑 같은 핏에 같은 디테일이고 색감 위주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브라운 컬러가 아니고 살짝 좀 더 연한 브라운이어서 살짝 데님 느낌 나면서 색감이 되게 예쁘고, 이거는 이제 trucker 자켓인데 이제 타입 1을 재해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짝 이런 에크루 컬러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실이 이렇게 살짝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단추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단추를 사용을 했고, cuffs는 사각 cuffs로 되어 있습니다. 단추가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게 trucker인데 데님이 아니고 아마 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얇고 SS에 가볍게 걸치기 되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런 데가 원래는 보통은 이렇게 바텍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여기랑 여기 라인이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약간의 위트? 그리고 여기 포켓은 딱 그런 기존의 홀리선스러운 포켓을 되게 딱 trucker에 잘 표현을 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포켓 디테일 있어서 이것도 딱 가볍게 걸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기준으로 이렇게 딱 낭심 정도의 엉덩이 중간 정도 오는 적당한 기장감이어서 저랑 같은 스펙이신 분들은 스몰에서 미디움 추천드려요. 어깨가 보니까 막 엄청 여유있게 나오진 않았는데 그냥 세미 오버핏 정도로 나온 것 같습니다. 팔 부분에는 다트 디테일 없이 그냥 툭 떨어지는 그런 핏이에요. 이 아이보리랑 브라운 컬러 조합도 되게 괜찮죠? 다음은 워크 자켓 라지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카라박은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 이 스티치는 이런 이거 문판 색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컬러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자국만 보이는 정도고, 그리고 여기 포켓은 이렇게 라운드하게 들어가면서 이쪽에 홀리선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여기 포켓이 워크 자켓에서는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에어팟 같은 거 넣기 좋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추는 여기 이렇게 살짝 캔통 같은 느낌인데 플라스틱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H 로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는 이렇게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 이렇게 여유있게 되어 있으면서 팔 부분에는 다트가 잡혀 있어요. 소매는 이렇게 사각 cuffs에 two button, 그리고 플리츠가 잡혀 있습니다. 색감이 SS 입기 되게 좋게 생겼죠? 이 브라운 데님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기장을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 엉덩이 가리고 이렇게 허벅지까지 오는 그런 카코트급 기장감입니다. 딱 캐주얼한 기장감이고 이렇게 티셔츠나 셔츠 같은 거에 가볍게 입기 좋은 느낌이에요. 안감은 이런 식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이고 이렇게 살짝 바스락거리면서 경쾌한 느낌의 코튼 느낌이어가지고 가볍게 걸치기 좋을 것 같아요. 원단감은 이런 느낌. 그리고 얘는 이제 other 컬러인데 이제 전체적인 디테일은 동일하니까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확 드는 색감입니다.
다음은 bomber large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일단 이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이 브라운 데님 컬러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살짝 이런 charcoal과 purple 그런 오묘한 색감에 이제 4개 닿았을 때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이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소매도 이렇게 부드럽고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입니다. 터치감은 이런 나일론 느낌인데 되게 부드럽고 바스락거리는 가볍고 경쾌한 느낌이고, 단추는 막 빈티지한 느낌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는 placket이 있어서 여기 단추로 여밀 수가 있고, 지퍼는 YKK2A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슬래시 포켓, 이렇게 가볍게 딱 찔러놓기 좋고, 밑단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가볍게 조여주는 정도? 세게 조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팔 부분에 원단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다트도 잡혀있는데 조금 더 creasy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 이 placket yoke 쪽 여기 날개 디테일이 좀 밑에 위치에 있어서 좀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장을 large 사이즈 기준으로 이렇게 낭심 중간 정도 오고 엉덩이 중간 정도 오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그냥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착용감도 좋고 색감이 예뻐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블랙 컬러인데 디테일이랑 착용감 등은 동일하니까 그냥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블랙 컬러의 이런 살짝 매트한 질감. 그리고 여기 안쪽은 거의 이것도 비슷한 느낌인데 살짝 살짝 다른 블랙 느낌이에요. 그래서 daily하게 입으면 이게 좀 더 daily할 것 같긴 합니다. 다음은 이거 니트 후드 베스트 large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원사가 약간 그린 컬러랑 살짝 yellow, 라임 컬러 장 이렇게 원사가 섞여 있어서 색감이 되게 좀 입체적으로 재미있고, 단추는 이렇게 딱 소팔 단추 같은 홀리선 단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FW 버전보다 살짝 좀 더 SS 입기 좋은 느낌으로 나왔고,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으면서 여기는 이렇게 flap pocket에 여기 홀리선 로고가 있습니다. 이게 large 사이즈인데 기장감이 길지가 막 않아요. 어느 정도냐면 엉덩이 중간 정도의 낭심 전? 그 정도? 그래서 딱 이렇게 셔츠 같은 걸 layered해서 입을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입어보니까 보온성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각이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이 후드 각이 여기 이 떨어지는 게 여겼을 때 되게 예쁘고, 여기 좀 엄청 탄탄하게 각이 잡힌 느낌은 아닌데 약간의 울의 표면감이 느껴지면서 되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니트 후드 라지 사이즈인데 네이비 컬러고요. 디테일은 동일하니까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하늘색 스프라이트 셔츠랑 캡 입으니까 되게 좀 귀여운 느낌 나면서 살짝 그런 소년미가 느껴지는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라 가디건 라지 사이즈고요. 이게 라지 사이즈인 게 살짝 놀라울 정도로 되게 잘 맞습니다. 일단 카라각은 이렇게 쇄골에 딱 붙을 정도로 되게 잘 맞고 어깨는 세미 오버핏 정도로 떨어지면서 기장은 딱 엉덩이 중간 정도의 딱 캐주얼한 기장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고 단추도 이런 살짝 글로시하면서 작은 단추로 되어 있어요. 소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막 확 조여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되게 좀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살짝 경쾌함이 느껴지는 살짝의 그런 원단감이 느껴지는 정도의 가디건입니다. 엄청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은 아니고 살짝 코튼 느낌? 그리고 등 쪽은 이런 식으로 딱히 뭐가 없고 여기 어깨 쪽 마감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좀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그런 카라 가디건? 깔끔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브라운 컬러랑 매치했을 때도 되게 이쁘죠? 이 각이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안감은 이런 식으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면 가디건 느낌 하나 풀어서 매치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거 파카 라지 사이즈의 팬츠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이 팬츠가 딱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버뮤다 핏이어가지고 되게 좋고 이렇게 라운드 포켓에 여긴 카고 포켓인데 너무 입체적이지 않게 되어 있고 여기는 살짝 세련되게 절개 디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홀리선 로고에 여기에는 이렇게 턱이 잡혀 있어서 되게 딱 제가 좋아하는 버뮤다 핏으로 떨어져요. 여기도 포켓. 그리고 이제 허리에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허리가 저처럼 얇아도 핏을 조이면 입을 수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단감이 되게 가볍고 부드러우면서 시원한 느낌이어서 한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파카는 이런 느낌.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고 이런 스트링 같은 것도 좀 스포티한데 좀 퀄리티 좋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퍼도 YKK의 이런 재원단을 사용한 지퍼 풀러가 있고 여기는 탄탄하면서 가벼운 그런 소재? 아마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포켓인데 여기 홀리선 로고에 플랩으로도 되고 여기 사이드로도 가능한 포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수납력이 좋고 밑단은 스트링 스토퍼로 핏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특징이 여기 소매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핏을 딱 잡아주면서 여기 이 placket 날개 디테일이 되게 밑쪽에 위치해서 완전 캐주얼한 느낌? 그런 느낌 들어요. 약간 이게 라지 사이즈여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시티 보이스러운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핏은 이렇게 어깨는 되게 여유 있고 후드도 좀 큼직하게 되어 있으면서 팬츠랑 매치했을 때 되게 이쁘죠? 제가 여름에 입기 되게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딱 낙낙하고 활동성 좋게 입기 좋은 느낌입니다. 지퍼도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가고 안감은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거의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 윗부분만. 그래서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든다. 그리고 이거는 other 컬러인 버건디 컬러인데 디테일은 동일하니까 색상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버건디인데 그냥 버건디보다는 되게 브라운에 가까운 버건디인 것 같습니다. 실제 색감도 이런 색감이에요. 다음은 이제 string 파카 라지 사이즈고요. 이것도 이게 upsize 해서 그런지 되게 좀 귀여운 느낌입니다. 좀 그런 제가 느끼기에는 계속 그런 시티 보이 느낌? 뽀빠이 매거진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여기 넥라인 쪽에 스트링 스토퍼가 있어서 이렇게 넥라인에 조일 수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재원단을 사용한 지퍼 헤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켓은 이렇게 포켓에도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좀 더 딱 캐주얼하면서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 되게 귀여운 포인트예요. 그리고 팔 부분에는 이렇게 다트가 깊게 잡혀 있어서 되게 좀 풍성한 실루엣이 연출이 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스냅으로 밴딩이랑 스냅으로 핏 조절이 가능해서 사실 저한테 큰데 여기 손목에서 브레이크가 걸리고, 밑단에도 이런 스트링 스토퍼 디테일에 여기도 역시 이 뒷날개 디테일이 되게 밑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딱 안쪽은 메쉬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 입었을 때 이렇게 땀 배출도 좋고 이제 바람도 솔솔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터치감은 이렇게 되게 부드럽고 매끈매끈합니다. 좀 그런 스포티한 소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안감이 전체적으로 메쉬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들고, 총장은 이렇게 엉덩이도 가리고 이렇게 미디까지 온 되게 좀 큰 느낌이어서 저처럼 오버사이즈로 입을 거 아니면은 정 사이즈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원래 시티 보이 느낌을 옛날부터 좋아해서 가지고 지금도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